저희는 포도가 전부 네 종류가 있습니다. 맨 앞쪽에 있는 이 포도가 청포도이고요. 여기 지금 녹색 그 봉지로 쌓여져 있는 것이 바이올렛킹 포도, 그리고 이쪽에 있는 이런 포도들이 이 샤인머스켓입니다. 그리고 이 끝에 지금 블랙 사파이어가 있는데 이게 금년에 처음으로 열매 세 송이가 열려서 수확을 해서 이미 맛을 봤고요. 전체적으로 나무는 4개인데 이 샤인머스켓이 가장 많이 달렸습니다. 금년에 두 번째로 열리는 건데 대략 한 500송이가 달렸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바이올렛킹 이 포도는 금년에 처음으로 열렸는데 약 한 100여 송이 열렸습니다. 그리고 청포도는 이게 3년생인데 이게 한 100여 송이 이렇게 열렸는데 이미 좀 수확을 했고요. 오늘은 청포도를 전부 따서 하여튼 수확을 할 계획입니다. 자, 오늘 작업은 지금 바이올렛 킹의 이 포장지를 바꿔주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이 특징이 과즙이 상당히 많고 향이 좋아서 그런지 이 날파리, 새파리인지 날파리인지 작은 벌레들이 들끓는 점이 있어서 그걸 막기 위해서 이렇게 이 하얀 포장지 이것을 사다가 씌웠습니다. 그랬는데 그 아래쪽에 또 작은 구멍들이 있어서 글리 타고 들어가 가지고 다시 포도를 먹고 있어서 다시 접어서 스테플러로 이렇게 다시 찍었는데, 공기 구멍을 막았는데, 어떤 자료를 찾아보니 공기 소통도 돼야 되고 또 이 햇볕도 좀 보는 것이 좋다. 그래서 이번에 하얀 종이를 벗겨내고 이와 같이 지금 녹색 망으로 교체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렇게 이런 이쁘게 생긴 놈도 있지만은 이와 같이 이 골고 열과가 생기는 이런 그 현상이 나타나는데, 근본적으로 이렇게 생기지 않고 왜 이쪽 송이는 이렇게 이 골고 열과 현상이 일어나는가에 대해서 대단히 방법이 궁금했는데요. 지금 유튜브에 이걸 다루는 영상이 거의 없어서 이 영상을 통해서 이 조언을 구합니다. 이게 원인이 뭐며 뭘 잘못해서 이렇게 골게 되는지 방법을 좀 알려주시기를 희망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
자, 요약하면, 이렇게 지금 바로 옆에 샤인머스켓이 같이 이렇게 엉켜 있는데, 샤인머스켓은 일체 벌레들도 들끓지 않고 열과도 없는데, 이 바이올렛 킹 이종자가 이렇게 지금 골거나 여기 보면 가운데가 갈라지는 현상, 또 바로 옆에 놓으면 이렇게 모범생도 있는데 이 원인을 알 수가 없네요. 좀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댓글로 도움을 요청을 드립니다. 참고로 이 나무는 3년째 지금 됐고요. 굵기가 이 정도 되는데 3년 만에 첫 열매를 달게 돼서 굉장히 반갑고 또 신품종이고 그래서 관심이 많습니다. 현재 바이올렛 킹이 2년차 열리고 있는데 이 나무로 할 것인지, 샤인머스켓이 2년째 열매를 열리고 있는데 저놈으로 할 것인지 이 바이올렛 킹으로 할 것인지, 하여튼 그 한 종류로 해서 5년 이내 2000송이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청포도 수확을 해봅니다. 몇 송이나 나올지 이미 30% 정도는 따서 먹었는데 나머지 전체를 오늘 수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 박스를 땄습니다. 여기서 이제 그 불량품을 좀 골라내고 좋은 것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